어둠의 영이 대한민국의 교회를 병들게 해요. 어둠의 영이. 근데 그거를 사람들이 잘 몰라요. 내가 오늘 좀 여러분들에게 얘기하려고 하는 거는 차별금지법에서 징벌적 손해배상 차별금지법이라는 게 있어. 이게 굉장히 무서운 법이야. 무서운 법. 이게 뭐냐면 그 안, 이 칼 마르크스가 공산주의를 제창했던 칼 마르크스가 이런 얘기를 해요. 이게 자본주의가 어디서 이루어지는가 하고 봤더니 가정에서 이루어지는 거야. 왜냐하면 돈 있으면 자식들에게 물려줄 거 아니야. 그렇죠? 공산주의는 그게 아니잖아요. 근데 재산을 가족에게 물려주니까 이게 공산화가 안 되는 게 가족 때문에 안 되는 거야. 그래가지고 공산화를 만들기 위해서는 반드시 가족을 무너뜨려야 된다. 가정을 파괴시켜야 된다. 그게 공산주의 사상이야. 그래가지고 일부 일처는 기생충이다. 촌충이다. 일부 일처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이슬람은 일부 사처거든요. 이슬람은 일부 사처야. 이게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거기다가 또 뭐가 나오냐면 일부 일처는 기생충이라고 하는 것만 아니라, 아 이게 꼭 뭐 남성 여성이 둘이 만나서 살아야만 되냐. 남자는 남자, 여자는 여자. 이게 뭐예요? 동성애, 동성애. 이런 거 살아야 된다. 이런 걸 가지고서 막 문제를 일으켜요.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 막 싸우려고 하다 실패했거든. 안토니오 저 저 저 저 칼 마르크스가. 그래가지고 이걸 가지고서 유명한 이탈리아의 공산주의자인 안토니오 그람시라는 사람이 이게 싸워서 이기는 게 아니라 조용히 숨어, 스며들어가서 싸워 이겨야 된다. 예? 그 십일 계명 좀 띄워주면 그 조용한 혁명 십일 계명이라고 이탈리아의 안토니오 그람시라는 공산주의자가 있어요. 이거를 요즘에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의 이 좌파 세력들이 가장 존중히 여기는 자예요. 존중히. 이 사람을 되게 좋아해요. 그 여기 보면 처음에는 뭐가 나오냐면 다 첫 번째 읽어볼까요? 자, 시작. 지속적인 뭐라고 그랬어요? 사회 변화로 혼란을 붙이거라. 그래서 나는 이게 지금 윤석열 대통령도 걱정이 되는 게, 그 전에 나는 김영삼 대통령 때도 보면 여러분 삼풍백화점 무너졌죠. 그분 할 때. 그냥 몰라도 아는 척해요. 사실이니까. 그리고 성수대교 무너졌죠. 또 단양에서, 단양에서 유람선이 불났죠. 어, 불났어요 그때. 그리고 비행기가 떨어졌어요. 비행기가 두 번 떨어졌어요. 두 번.
이분 할 때 지지율이 구십이 퍼센트까지 올라간 적이 있어. 근데 갑자기 사건 사고가 여기서 뻥 저기서 뻥 막 터지는 거예요. 난 지금에 와서 보니까 그게 우연이 아니라고 봐지는 거야, 이게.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박근혜 대통령 때도 세월호 사건을 가지고서 정권을 무너뜨렸지만 이명박 정부 때는 뭘 가지고? 광우병 거짓된 거 가지고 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막 이런 것들 가지고서 문제를 일으키고 그랬었는데 지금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정말 생각보다 잘하고 계세요. 엄청 잘하고 계셔. 그런데 제일 걱정하는 게 나는 이태원도 저게 우연으로 봐지질 않거든. 그리고 불난 사건들도, 그렇죠? 동시에 불이 났잖아. 근데 이걸 초등에 대처를 참 잘했어, 윤 대통령이. 대처를 잘했어. 그리고 저들이 촛불로 막 나, 얘들은 꼭 죽음의 사자들을 가지고 뭔가 하려고 그래. 그렇죠? 죽음을 가지고. 그런데 이게 왜 안 되냐? 내가 보기에는 광화문의 전광훈 목사님이 일으킨 광화문 세력 때문에 이 불이 붙지를 못해. 이 불이. 이 불이 붙지를 못해. 이게 우리 정부가 알, 알 거예요. 그, 그것도 모르고 쟤네들은 막 가서 싸우는데 국민의힘은 멍하고 지들끼리 싸우고 앉았어요. 좀 기가 차고 매가 차고 순사가 방맹이 차고 거지가 깡통 찰라 그러죠. 그 다음에 학교에 가서 학교의 교사와 권위를 다 무너뜨려서 선생님들, 지금 학생들이 선생님 말 안 들어요. 학부모가 선생, 옛날에는요 학생들이 선생님 그림자도 안 밟았거든. 근데 지금에 와서는 그런 게 다 없어져 버렸어요. 존중이라는 게 없어졌어. 그 다음에 세 번째 뭐가 나와요? 세 번째, 가족을 해체하라. 이게 이제 차별금지법이라든지 또 여기 보면 페미니즘, 여성 우월주의 이런 거, 이런 거 가지고 계속 우리를 괴롭히고 있어요. 일부 다처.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어린이들에게 성교육, 믹 뭐라고 그랬어요? 동성애. 이걸 또 지금 가르치고 있어요. 이거 심각하거든. 이따가 조금 이따 내가 동영상, 아, 저 잠깐 그 나오는 걸 보여줄 텐데, 지금 우리나라의 국가권익위에서 빨리 동성애법을 통과시키라고 국회에다 압력을 넣기 시작했어요. 지금 여러분 여기 보면 그 다음에 다섯 번째가 뭐가 나와요? 교회를 했잖아요. 근데 모든 근본의 포커스는 어디에다 맞추는 거냐면 교회를 해체시키는 데다 있어요. 이 동성애법, 차별금지법이 통과되는 순간에 교회는 무너지게 돼 있어요. 자, 제가 이제 간단하게 넘어갈게요. 자, 보세요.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빨리 넘어. 자, 차별금지법 다음에 넘겨서 좀 보세요. 차별금지법 핵심이 뭐냐면 진짜 위험한 거는 징벌적 손해배상이라는 거야. 징벌적 손해, 맨 밑에 있죠? 진짜 위험한 요소가 뭐라고요? 징벌적 손해배상. 다 넘겨서 가지고. 그래서 차별금지법은 무슨 목적인지 우리가 알아야 돼. 이게 법이 딱 통과가 돼서 터져버리면 제일 중요한 건 교회를 폐쇄시키는 거예요. 교회가 더 이상 역할을 못하게 만들어버려요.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 거짓 영으로다가 아니다라고 하지만 평등법이라고 할지 모르지만 아닙니다. 이 모든 근본의 뿌리는 안토니오 그람시, 저기 칼 마르크스에서 안토니오 그람시에서 오는 공산주의 사상에서 넘어온 게 동성애법이야. 이 근본을 똑바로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서 뭐 우리가 평등법이다 뭐다 이런 거에 속아 넘어가면 안 돼. 인권에 의해서 뭘 해야 된다? 절대 안 돼요. 여러분, 이거는 분명히 어둠의 영과 진리의 영이 싸워서 소돔과 고모라 성도 이 동성애 때문에 망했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깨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성령 받고 깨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넘겨서 보면 징벌적 손해배상은 실제 재산상 피해보다도 더 많은 손해배상이 책임이 부과돼요. 왜냐하면 내가 이것 때문에 수치를 당했다고 이 법이 통과되잖아. 손해배상을 청구해요. 그러면 이걸 가지고 이 국가권익위에서 최고로 얼마까지 벌, 벌금을 때릴 수 있냐면 삼천만 원까지 때릴 수 있어요. 개인에게, 개인에게. 근데 이걸 내가 억울하다 그리고 못하잖아요. 그러면은 삼 개월 내로 집행했는데 안 나오죠. 삼천만 원 또 나와요. 그러면 육천만 원이죠. 또 안 나오죠. 안 내죠. 또 나와요. 그건 목사님이 어떻게 하냐. 내가 당해봤거든. 내가 학교를 할 때, 학교를 하면서, 대안학교를 하면서 국가권익위가 가짜를 편드는 거예요. 가짜. 어? 거짓된 자들을 만들어가지고 여러분 나를 갖다가 배임횡령 사기를 다 걸어가지고 고발을 했었거든. 근데 내가 백, 백다섯 건 고발당했다고 했잖아. 지금 또 고발당해서 지금 백일곱 번이요. 무슨 뭐 내가 위증했다 뭐 이런 것까지 가서 내, 내가 또 내, 내 모레 가서 또 조사받아야 돼. 근데 이제는 너무 많아서 즐거워. 그냥 가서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분들도 다 알아. 이제 이거는 아주 계획적이라는 게 다 알아요. 그런데 거기서 국가권익위에서 얘들을 공익제보자라고 이 가짜를, 범법자들을 공익제보자로 딱 인정을 해주고 얘들 편을 드는 거예요. 법이. 여러분, 선량한 사람을 지켜줘야 대한민국의 법이 아니겠어요? 그런데 범법자를 지켜주는 게 무슨 그게 권익위냐고, 권익이냐고.
그래서 권익위에서 그거를 이 사람들 해, 이 해제를 시켜라, 시켜라. 안 들어 그거를. 그래가지고 이제 이거 가지고 이제 지금도 싸우는데 너무너무 웃기는 거예요 이게. 지금 엉뚱한 일을 하는데 그래서 내가 안 지켰지. 왜냐면 억울하잖아요. 우리가 죄가 없는데. 물론 감사하는 과정에서 행정적인 미스는 몇 개 있어. 그러나 그거는 고치면 되는 거잖아. 행정이라는 건 범법이 아닌데. 왜 얼굴들이 늑대 사촌 같아. 어. 그래가지고서는 그들과 싸우는데 국가권익위에서 벌금이 삼천만 원 나오더라고. 그래서 억울하다. 그래서 싸웠죠. 재판, 법, 법정에 가서 싸웠어. 그랬는데 그 재판하는 과정에 세월이 삼 개월이 지나갈 거 아니야? 또 삼천만 원이 추가가 나와. 그러니까 또 싸우는 동안에 시간이 가잖아? 또 나와. 안 냈어, 난. 안 냈어. 근데 결국에 판결에서 내가 이겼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게 이제 무효가 됐잖아요. 그 이제 취, 취소한다고 통지가 왔어요. 그런데 여러분, 일반적으로 이 동성애법 이런 게 되면 국가권익에서 나오는 이 돈을 여러분들이 그만큼 싸워야 되는 거야. 이게 그만큼 어려운 거야, 이게. 다음에 넘겨서 한번 더 보시면요. 여기 보세요. 징벌적 손해배상이라는 게 뭐냐? 여기 보면 최하 개인에게 오백만 원도 있고요. 밑에 보면 네 번째 줄에 보면 네 번째 줄에 집단 소송 발생 시 일 인당 백만 원, 이천 명일 경우에 이십억이 되는 거야. 무슨 얘기냐면 내가 이제 지금 유튜브에서 동성애는 죄입니다. 지금은 법이 통과 안 됐잖아. 그렇죠? 동성애는 하면 돼, 안 돼? 이거 내가 설교를 했어요. 그러면 이걸 유튜브로 보는 사람들 가운데 변호사를 끼고 이제 날 고발하겠죠. 그러면 이걸 해가지고 집단으로 나를 고소를 해. 그러면 집단으로 고소를 하게 되면 벌금이 나오죠. 최하 백만 원이야. 그럼 백만 원이 이천 명이면 얼마예요? 이십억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배상금을 물어넣어요. 이게요, 징벌적 손해배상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사님들이 설교를 할 때 여러분 동성애는 죄입니다 할 수 있어 없어? 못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교회가 이제는 역할을 못하는 거예요. 지금 안 싸우면 안 돼, 교회가요. 목사님들이 깨어 일어나야 돼. 이걸 모르니까 문제인 거예요. 모르니까. 다음에 넘겨서 한번 보세요. 다음에 넘겨서. 다음에 넘겨서 보시면 차별금지법은 통과되면 뭐라고 그랬어요? 생명 없는 교회가 되는 거야. 설교하면 큰일 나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죄에 대해서 잘못된 거에 대해서 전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끔찍한 일입니까? 다음에 넘겨보면 우리나라에 차별금지법이 있어요. 여기 보면 지체장애인, 청각장애인, 시각장애인, 뇌병변 장애인 이런 분들에게 차별해서는 안 된다 이런, 다음에 또 넘겨보면 이 차별금지법이 다 있어요. 그런데 이들이 평등이라는 걸 중간에서 다음에 넘겨서 보면 포괄적 차별금지법. 여러분 이게 진짜 무서운 게 포괄적이라는 게 뭐냐면 난 공산주의가 싫어. 그 공산주의가 싫다 그러면 그것도 포괄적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포괄적이라는 건 다 들어가는 거예요. 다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아세요? 엄마, 아버지 이렇게 우리가 하잖아. 여자, 남자 구별하잖아. 엄마, 아버지. 이게 이제 앞으로 이 프랑스에서는 어떻게 지금 이게 고쳐졌냐면 부모 일, 부모 이. 이게 말이 돼? 이게 말이 돼? 예? 그래서 이 목적이 어디 있는지 알아야 돼요. 여러분, 이 포괄적 차별금지법의 목적은 교회를 죽이는 데 있는 거예요. 교회를. 목사님들이 몇 번 피켓 들고 교회 가서 한다고 이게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입법부, 입법부에 우리가 들어가서 이 법이 통과되지 않게 강력하게 주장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교회는 우리가 이제 기독교인들이 자유통일당에서 입법부인 국회에 들어가서 지금 정의당이 더불어민주당을 끌고 가잖아요. 그리고 지금 보면 뭐 김기현이도 장로님이고 김진표도 장로님 아니에요? 국회의장도? 이분들이 당론을 따라가니까 자기들 주장을 못해. 껍데기 장로요. 이거 안 되잖아요. 그러면 누가 가겠냐고. 기독교인들이 들어가서 들어가서 국회의원이 돼가지고 안 된다 이거는. 그래서 모아놓고 부흥회라도 해야 되니까 장경동 목사라도 들어가야 돼. 아, 이분만큼 구찌펀치 센 사람이 어딨냐고. 구찌펀치. 구찌펀치가 뭐야? 이, 이, 그러니까 이 그냥 가서 징벌적 손해배상까지 이거 하니까 이 교회가 살기 위해서는 자유통일당이 반드시 국회에 들어가야 돼. 교인들, 성도님들, 목사님들, 장로님들 이거 똑바로 알아들으세요. 똑바로. 심각합니다. 심각해. 교회가 깨어 있어야 돼. 목사님들이 이렇게 하고 싶어서 잘 몰라서 그러시거든. 몰라서. 몰라서. 다음에 또 넘겨서 보시면요, 여기 보세요.
뭐가 일어나는가 보세요. 철저히 교회주기, 징벌적 손해배상 교회는 동성애 설교를 할 수 없고 차별적 선거도 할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또 보면 철저히 뭐 죽이다? 교회 죽이기다. 교회. 교회 맨 밑에 보시면 목적은 교회를 폐쇄시키는 데 있다. 목적은 다음에 넘겨서 보시면 밑에 맨 밑에 시작. 목적은 교회를 폐쇄시키는 데 있다. 자, 왜? 다음에 넘겨보면 왜 교회를 목표로 삼느냐? 유럽과 서구에 보니까 이 차별금지법이 통과된 나라는 교회가 다 죽어버려. 이슬람은 살아나고 이게 다 죽어버려. 여러분 조금 이따 내가 한번 보여주는 거 보시면 이 차별금지법이 통과된 영국은요, 십자가 목걸이 하고 다녔다고 회사에서 해임돼 버렸어요. 예? 어느 목사님이 길거리에서 노방전도 하다가 붙들려 가서 아홉 시간 체포당했어요. 이제는 전도도 못하는 거예요. 전도도. 여러분 어느 선생님은요, 식사 시간에 식사 시간에 자기가 도시락 놓고 기도했다고 그래서 해임됐어. 이게 포괄적 차별금지법이라는 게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근데 이런 걸 잘 몰라. 근데 지금, 지금 뭐냐면 대한민국이 이런 것에 하려고 그러니까 영국에 있는 안드레아 윌리엄스라고 하는 변호사가 한국의 저 사랑수양관에 와서 목사님들 모아놓고 무슨 얘기를 한지 아십니까? 대한민국이 마지막 보류다. 대한민국만큼은 절대로 동성애법을 통과시키지 말아달라. 왜? 교회가 다 죽어버린 거예요. 유럽과 서구의 교회들이 다 싹 쓰려고 이슬람만 막 살아나는 거예요. 이거를 보니까 한국의 교회가 살기 위해서는, 이 세계의 교회를 살리기 위해서는 한국의 이 법이 통과돼서는 안 된다. 그 얘기를 한 거예요. 여러분 이런 것을 보고 교회가 정신 안 차리면 되겠어? 우리가 광화문에 안 나갈 수 있어요? 우리가 이 운동 안 할 수 있냐고, 나라에, 나라를 살리기 위해서요. 이게 다 영적인 거예요. 영적인 거. 교회가 지금 그걸 몰라, 몰라. 다음에 넘겨보세요. 그래서 기독교인들은 큰 그림을 봐야 된다. 정신도 무장, 영적 무장이야. 영적 무장. 지금 우리는 싸워야 되는 거예요. 싸워야 돼. 다음에 넘겨보면 믿음을 향해 끝없는 투쟁을 하자 우리는. 아멘입니까? 더 다음에 넘겨서. 그래서 이렇게 나온 거예요. 자, 헤게모니 누가 주도권을 잡을 거냐, 누가 이데올로기 사상전쟁에서 이길 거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어요. 그래서 다시 하자, 다시 하자. 뭘로? 청교도 정신으로 돌아가자. 그러니까 전 목사님이 청교도 신앙을 그렇게 강조한 거 아니야? 이게 이때를 위해서 준비하신 것 같아. 예. 그게 다 갔어요. 말씀에 기초해가지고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스가랴 일 장 삼 절 시작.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만군의 하나님께 돌아와야 살아. 우리가요. 하나님께 바로 서야 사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넘겨서 보시면, 그래서 본질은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 다시 말합니다. 지금 이거는 영적인 싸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됩니다. 너희들이 내게 오면 내가 너희에게로 가겠다. 주님의 말씀이야. 다음에 넘겨서 보면 하나님을 떠나면 우리는 죽어요. 하나님의 법을 사랑하고 우리는 절대로 하나의 밀알이 돼서 죽어야 많은 열매를 맺잖아요. 믿습니까? 이것을 분명히 깨달아야 됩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자, 거기 맨 뒤에 가보면 이게 나와. 극동방송에서 한번 더 넘겨보세요. 여기서 하나의 밀알이 되기를 감사합니다 하고 넘겨보세요. 거기 하나 더 넘겨. 네. 극동방송국에서 이 차별금지법 관련에 대한 방송을 했어요. 그런데 여기서 이걸 한 것 때문에 뭐가 일어나냐면 걸린 거예요. 걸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걸 재판했는데 졌어. 일 차, 이 차에서 졌어. 차별금지법 방송했다고. 이게 우리나라 극동방송에서 했는데도 졌어요. 지금 세계에서 일어난 일도 볼게요. 내가 두 번째 보내준 것 좀 띄워주세요. 이게 아까 얘기한 영국 차별금지 통과 후 직장서 기도하다 해고되고, 영국에서, 여러분 영국 기독교 나라 아니에요? 북한도 아닌데 해고를 당했어요. 지금 이 윌리엄, 안드레아 윌리엄스라고 하는 이 변호사가 지금 하는 얘기, 한국이 마지막 보류다. 한국이 한국이 이 동성애법이 통과되면 끝난 거다. 이건 끝난 거다. 가장 강력한 신앙운동을 하고 있는 대한민국이 일어나야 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성령 받고 우리끼리 앉아서 이게 아니라 더 광화문에 우리가 몰려들어야 되고 교회가 연합해야 되고요. 어저께도 제가 우리 장로님들, 원로 장로들 다 모였어요. 원로 장로들한테 내가 그런 얘기했습니다. 아니, retire가 뭐냐? 은퇴한 게 뭐냐? 은퇴, retire, 타이어를 바꿔 낀 거다. 이제 멈추지 말고 나라 위해서 우리 같이 싸우자. 어, 나하고 같이 하자. 다 같이 하겠다고 그랬어. 같이 하겠다고. 어. 지난번에 원주에 가서 은퇴 목사님들 모아놓고 같이 하자, 같이 하자. 이거 왜 자유통일당 돼야 되는지 아니야. 지금 나라 법이 이렇게 바뀌어지는데 기독교인이 들어가지 않고 어떻게 하느냐. 법이 만들어지면 우리는 어렵다. 법 만들 때부터 간섭하자. 그게 자유통일당이 들어가야 된다. 눈 떠, 눈 떠. 옆에 눈, 눈, 눈 감은 사람 눈을 콱 찔러버려, 콱 찔러버려.
지금 이런 설교는 지금, 지금 잘 수 있어? 잘 수 있어? 지금? 다음에 넘겨보세요. 여기 보면 한국교회를 향해 호소하고 있는 바로 이, 이분 아까 얘기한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보세요. 내가 아까 얘기했던 거 다음에 넘겨보세요. 노방설교 후 체포 사건. 이게 영국에서 도니 미아노 목사님이 설교를 했는데 거기서 체포당하는 거예요. 앞으로 여러분 길거리에서 전도도 못해. 이 법이 통과되면. 다음에 보세요. 여기서 무슬림 전도했다고 빅토리아 와스텐이라고 하는 이분이 어떻게 된지 아세요? 이분이 예? 그 신앙서적 선물하고 교회 초대했다는 이유로 회사에서 징계를 당했어요. 동성애 금, 다음에 넘겨보면 동성애 금지하는 성경을 인용해서 답했다고 해서 소송을 했는데 베리트레이온 목사님이 소송을 당했거든요. 일 심, 이 심에서 졌어요. 이게 죄다. 동성애가 죄다. 이거 하면 안 된다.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 이 설교를 했는데 이거 진 거예요. 동성애법이 통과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설교할 수 있어요? 예? 지금 여러분 왜 이걸 심각하게 못 받아들이냐고. 심각하게. 왜 교회가 깨어 일어나질 못하냐고. 예? 목사님들이 왜 이런 설교를 안 하냐고. 예? 다음에 보세요. 여기 보면 영국 법원, 영국 법원에서 반동성애 버스에 광고를 하고 다녔다고 하는 것 때문에 이거는 안 된다. 여기 보세요. 나는 동성애자가 아니고 예전에 동성애자였다. 탈동성애자인 것이 자랑스럽다. 극복해라. 이걸 버스에다 붙이고 다녔더니 못하게 한 거예요. 이렇게 선도도 못해, 계몽도 못합니다. 그래서 보세요. 넘겨서 결과는 참담하다. 동성애가 통과되고 난 뒤에 영국이 병들고 있다. 아동이 성전환을 원하는 비율이 사천 퍼센트. 이제 한국교회가 나서야 된다. 왜? 영적 싸움이기 때문에. 네. 여러분, 이게 마귀가 우리의 성 정체성을 다 무너뜨리면서 어둠의 영으로 가고 있는데 이걸 그대로 놔두겠냐 이거예요. 지금 여러분 이 법이 통과된 나라들은 다 무너졌어요. 그런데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나라는 세계가 대세다. 동성애법 통과되는 게 대세다. 거짓말입니다. 여러분, 이 동성애법을 통과시킨 나라는 서른다섯 개 나라입니다. 그리고 지금도 동성애법을 통과해서 동성애를 하는 사람을 체포하고 구금하는 나라가 칠십 개 나라입니다. 그러면 대세가 어떤 자, 동성애를 반대하는 나라가 더 많아.
무슨 말인지 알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절대 동성애법이 통과되면 안 되는 거야. 그런데 국가권익위에서, 자, 넘겨서 한번 보세요. 여기 보면 인권위에서, 인권위, 인권위에서 정부의 이행 촉구를 합니다. 국가인권위원회가 칠 일 성명을 통해서 십일월 칠일, 십일월 칠일이요. 그 며칠 전이요. 일주일 전이야, 일주일 전. 맞아요? 거기서 뭐라고 그랬어요? 성명을 통해 포괄적 차별금지법 제정과 집회 및 시위에 대한 권리 보장 등의 내용이 담긴 유엔 자유권위원회의 오십팔 개 우려 및 권고사항을 적극적으로 이행해야 한다고 정부에 촉구했다. 말이 돼요? 됩니까? 지금 우리나라 국가권익위원회에서 유엔의 권고사항이다. 천만, 이것도 알아봐야 돼. 요즘에 하도 거짓됨이 많으니까. 여러분, 이것이 다 교회를 무너뜨리고 교회를 파괴하는 운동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통과돼서는 절대 안 되는 거예요. 사상적인 것, 성적인 것, 모든 도덕적인 것, 윤리적인 것, 이런 것들도 다 문제. 그리고 화장실도 같이 써야 되는데, 여러분 이런 거예요. 목욕탕에 여자분들은 목욕탕에 들어간대. 내가 옷 벗고 들어가요. 나 여자야. 그리고 들어가도 막을 길이 없어. 안 되지는 여러분이고 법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 그 우리가 어떠냐면 성을 전환했을 땐 여성으로 인정을 하, 인정할 수 있겠지만은 지금은 어떻게 되냐면 나는 여성으로 살고 싶다 하고 하면 그게 인정을 해주게 돼 있어요. 성전환을 안 해도, 안 해도 난 여성으로 살겠다. 그러면 그냥 여성으로 올려주는 거예요. 말이 돼요? 말이 되냐고. 여러분, 남자가 여탕에 들어오면 할렐루야 할 거예요? 안 되죠? 그러면 이런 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데 왜 우리가 가만히야? 그러니까 성령으로 우리가 권능을 받고 영적, 지금은 우리가 생명 걸 때입니다. 생명 걸 때요. 생명 걸 때이기 때문에 이게 교회를, 여러분의 교회, 섬기는 교회 가서 목사님들한테 이거 동영상으로 띄워서 보내주세요. 목사님들한테. 목사님들 보내주면서, 목사님 왜 이런 걸 안 가르칩니까? 나라가, 교회가 몰락하고 있는데 왜 안 가르칩니까? 목사님 가르쳐야 됩니다. 어저께도 많은 장로님들이 이런 걸 처음 들어봤다는 거예요. 이런 거. 여러분, 우리가 이 광화문에 가서 우리가 뭐 국가를 위해서, 그러니까 나라를 살리고 교회를 살리고 우리 자녀들의 내일을 살리기 위해서 이 운동을 하는 거예요. 뭐 전광훈 목사님이 자기 사적으로 뭐하러 이렇게 돈 써가면서 일을 하냐고, 이 고생을 하면서 욕을 책임지고 먹고, 누가 먹을까 봐 아주 대표성을 띠고 욕을 먹어. 장경동 목사나 나는 야가 빠져가지고 욕을 안 먹고.
그래도 우리가, 저는 전 목사님이 하는 거를 자료를 찾아서 이게 사실이다, 근거를 대줘야 될 거 아니야, 근거를. 아멘입니까? 지금 여러분 아무리 떠들어도 안 돼. 그런데 우리가 모여갖고 믿음으로 밀어붙이고 가니까 어느 시위가 여러분 광화문에 모여서 예배부터 드리는 데가 어디냐고. 예배부터. 이게 영적인 거지, 영적인 거. 그 예배 시간을 조금 끌어야 돼. 아주, 아니, 조나단 목사님이 나를 항상 이 분, 이 분 그러는 통에 딱 쓰면 이 분. 근데 요번에는 동영상을 내가 두 개 보여주는 것 때문에 이 분 더 했어, 내가. 예. 근데 여러분 분명한 거는 우리가 그걸 하니까 지금 뭐 수작업 보겠다 뭐 하지만 그것만 갖고 안 돼. 개표에 해커들이 들어가서 문제를 또 일으킬 수 있어. 이것까지 자료를 다 찾아서 확 뒤집어야 돼. 확 뒤집어서 이게 선거법 다 뜯어 고쳐야 돼, 이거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깨어 일어나야 돼, 안 일어나야 돼? 그래서 이게 우리 힘으로 안 돼. 영적 싸움이기 때문에 성령 받고 싸워 이겨야 되는 거예요. 어둠의 영을 때려잡고 성령의 빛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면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자, 여러분, 우리는 반드시 선으로 악을 이깁니다. 마귀를 때려잡는 성령 충만한 성도 되기 원하면 두 손 들고 아멘.